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TV의 양영태입니다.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출근 첫날에 방문진 이사를 전격적으로 선임하고 의결했습니다. 야당은 펄펄 뛰면서 탄핵하겠다고 또 달려들었습니다. 야만적인 탄핵을 하겠다 또 그랬습니다. 그러나 이번엔 녹록치가 않습니다. 아니, 절대 불가, 탄핵은 불가, 탄핵시켜라. 나는 끝까지 간다. 헌법재판소까지 가자. 이렇게 불같은 호령을 한 겁니다. 결국 윤석열 대통령이 어저께 신임 방통위원장에 이진숙 전 대전 MBC 사장, 또 전 종군기자, 걸프전과 중동전에서 아프간 전쟁, 중동전이죠. 이라크전과 걸프전에서 두 군데 종군기자를 역임했던 여전사입니다. 대한민국의 애국자이고, 그리고 대한민국을 앞으로 지킬 사람입니다. 예, 이분이 그렇게 호락호락 물러날 사람 같으면 아예 세 번째 들어오질 않았을 겁니다. 이분은 무소의 뿔로 앞으로 나갑니다. 대한민국을 향해서. 네, 이분이 MBC 대주주인 방송문화진흥회 방문진 소위 이사들하고 KBS 이사 새 이사진 신임 또는 선임 또는 추천안을 소위 의결을 했다는 이유 때문에 이제 이 민주당, 더불어민주당은 탄핵을 시키려고 탄핵을 발의했습니다. 신경 쓰지 않습니다. 가자, 탄핵 끝까지 가보자. 법의 심판을 받자. 자신만만한 겁니다. 왜냐? 중대한 사유가 없기 때문에 법조계에서는 말이죠. 아무런 문제가 없다. 아무런 문제가 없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법조계에서 그렇게 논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날 방문진 이사 9명 중에 여권 추천 6명을 새로 선임했고 KBS 이사 후보로 7명을 추천했습니다. 예. 대통령은 이날 오전 이진숙 위원장을 임명하면서 국민권익위원회 김태규 부위원장을 이상인 전 방통위원 후임위원으로 임명했습니다. 그러니까 방통위원 0명인 상태에서 졸지에 2명으로 된 거죠. 방통위원장, 부위원장. 네.
이제 의결 최소 정족수 2인을 채웠습니다. 복원된 거죠. 네. 방통위는 그간 방문진 이사 임기 만료 앞두고 새 이사 선임 절차를 밟고 있었으나 민주당의 이상인 전 방통위원 탄핵 소추 추진과 더불어 이진숙 위원장 국회 인사청문회 절차 때문에 난항이 예상이 됐었는데 이런 상황에서 이날 취임한 이 위원장과 김방통위원은 아주 전격적으로 처리를 했습니다. 의결 처리했습니다. 허익범 변호사, 김동률 서강대 교수, 손정미 TV조선 시청자위원, 또 윤길용 방심위 상송자문특별위원, 이우영 언론중재 중재위원, 임무영 변호사 등 6명을 새 방문진 이사로 임명했습니다. 방문진 이사는 총 9명인데 이날 임명된 이사는 모두 여권 추천입니다. 문재인 정부 때 임명돼가지고 현 야권 성향 이사가 6명이었지만은 현 여권 성향 우세로 이제 뒤바뀌었습니다. 네. 이에 이제 민주당은 이 위원장 탄핵 카드를 꺼내들고 압박에 나섰지만 그러나 녹록하거나 만만치 않은 이진숙 위원장 취임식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민주당의 탄핵 압박으로 자진 사퇴한 이동관, 김홍일 전임 방통위원장을 언급하면서 전임위원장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하겠다. 부여된 책임을 또 업무를 완벽하게 최선을 다해서 이행하겠다. 오히려 거꾸로 의지를 불태웠습니다. 이 위원장은 이날 아침 대통령실 임명안 재가 방침 발표 전에 곧바로 방통위 사무실로 출근을 했습니다. 이어서 오후 5시 회의를 열어서 방문진 이사, KBS 이사 선임안을 논의했고 임명된 지 8시간 만에 공영방송 이사진 선임 절차에 돌입했습니다. 이미 이 위원장 탄핵 추진을 예고했기 때문입니다. 국회 과반의석을 가진 민주당이 이 위원장 탄핵 소추안을 통과시키면 이 위원장은 즉시 직무가 정지돼서 방통위 업무는 마비됩니다. 탄핵안이 발의되면 첫 본회의에 보고되고 24시간 이후에 표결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위원장이 취임과 동시에 공영방송 이사 선임 의결에 나선 겁니다. 잘했습니다. 민주당은 이 위원장 탄핵안을 당론 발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아무리 해도 관계가 없습니다. 과방위 민주당 간사 김현이라는 자는 기자회견을 열고 방문진 KBS 이사 후보들의 대한 어떤 서류 심사와 대면 면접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 하면서 절차를 무시한 방통위원장은 반드시 탄핵돼야 한다 하고 헛소리를 했습니다. 네. 민주당은 탄핵 사유에 대해서 5인 합의제 기구인 방통위에서 2인 체제로 공영방송 이사진 선임안을 의결하는 것은 명백한 위법이다. 이렇게 헛소리를 또 해나갔습니다. 민주당 가방위원들 사이에서는 이 위원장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제기된 MBC 법인카드 유용 혐의 등도 탄핵 요건에 해당한다는 의견이 나왔지만 웃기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이재명이부터 한번 해결하죠. 법인카드는. 이재명, 김혜경부터 해결하고 법인카드를 논의하라고. 법인카드 이 김혜경, 이재명은 국민의 세금인 법인카드를 썼지만 이진숙은 범위 내에서, 규정 내에서, 또 그것도 국민 세금이 아닌 세일즈. MBC는 어떻게 돼 있냐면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아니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MBC는 시청료를 받지 않습니다. 국고 보조를 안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국민의 세금을 안 쓴다는 겁니다. 오로지 광고하고 섭외를 해가지고 거기서 난 수익으로 월급을 주고 운영을 합니다. 누가 섭외를 하겠습니까? 누가 광고주를 만나서 빵을 먹겠습니까? 사장이요. 예, 사장이. 그리고 우선 중요한 것, 이번 이들이 대전까지 내려가 가지고 현장 실사까지 하는 아주 참 웃기는 작태를 벌였는데 거기서 스타벅스 커피를 두 번 마셨다는 것까지 꺼냈더라고요. 스타벅스 커피를 10시 20분에 계산된 것까지, 시간까지 딱 내가지고 밤 10시 20분. 이런 자들입니다. 스타벅스 커피 당연히 마시고 얘기하고 대화하고 광고주하고 저녁 식사하고 섭외하고 수주를 받고 다 그러는 거죠. 사장이 할 일은 바로 MBC는 다른 데하고 달라서 돈을 벌어서 먹여 살려야 됩니다. 직원들을. 네. 운영을 해야 되고 방송을 해야 되고. 이거를 잘 알고 있는 이자들이 주춤주춤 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재명하고 법인카드 김혜경은 자기 가정을 국민의 세금으로 초밥도 사 먹고 일제 머리 샴푸도 사러 7급 공무원을 시켜가지고 청담동으로 내보냈고, 그것뿐입니까? 김혜경이 보세요. 의원들 부인들 뭐 법인카드 써가지고 밥도 사주고, 그럼 뭐 하는 겁니까? 그게 같습니까? 오히려 이재명과 김혜경의 법인카드를 갖다가 이렇게 부상을 시켰습니다. 법조계에서는 공영방송 이사진의 선임 의결은 말이죠, 이 위원장의 정당한 직무라고 볼 수 있다고 전부 다들 이구동성입니다. 구체적인 불법행위가 없다면 헌재가 탄핵 결정을 내리긴 쉽지 않을 거다. 이렇게 전망을 법조계에서 내리고 있어요. 이동관, 뭐 김홍일 전임 위원장들과 달리 사퇴 절대 없다. 헌법재판소 결정이 내려질 때까지 기다리겠다는 그런 지금 입장입니다. 민주당은 이날 이 위원장의 MBC 사장 시절에 법인카드 유용 의혹과 관련해서 업무상 배임, 뇌물공여, 부정청탁, 금품수수 등 혐의로 고발도 했습니다. 민주당은 또 야당 단독으로 통과시킨 방송사법에 대해서도 무한 추진 방침을 밝혔지만은 민주당이 아무리 해봐야 이제 강아지가 달 이렇게 보면서 달 따라가는 격입니다. 이제는 웃기는 소리 하지 말고, 예? 이제 그 다음 민주당이 혼날 이재명이하고 김혜경이 법인카드나 추적을 하십시오. 예. 아마 이재명은 곧 법적인 제재를 받을 겁니다. 알 수 있어요. 10월 달에 법정 구속될지 아니면 늦어도 대북송금 쌍방울 그 신진우 부장 판사가 아주 그 쌍방울에 대해서는 환히 다 알고 있고 불법 대북 송금에 대해서는 구조적인 면을 완전히 알고 있기 때문에 1심이 1월달, 2월달, 3월달에 내려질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그렇게 본다면 그때 아니면 고랑을 차겠죠. 예, 뭐냐? 고랑을 찬다는 얘기는 아마 1심 딱 끝나자마자 구속 될 가능성도 없잖아 있다. 자, 위증교사, 선거법, 그 다음에 대북송금 셋 중에 하나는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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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것이다. 이렇게 법조계들은 예측을 예상을 하고 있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